아빠들 꿈의 차 많이 바뀌었죠? 팰리세이드 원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카니발 물론 좋은데 차 너무 길고 운전하는 맛 떨어지고 사륜구동도 없고 멋들어진 게 하나 나왔잖아요. 바로 이 팰리세이드입니다. 팰리세이드 저렴하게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죠. 시세 대비해서 오백만 원 저렴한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백만 원이 저렴하다고? 말이 되냐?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팰리세이드 한 캘리그래피 키로수 많은 거 보시면요, 지금 대부분 금액대가 삼천삼백만 원, 삼천사백만 원 요 정도에 판매되는 캘리그래피 차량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요, 캘리그래피가 신차 가격이 해봤자 한 사천육백, 칠백? 추가 옵션 좀 넣으면 사천 뭐 후반까지 올라가는 차들도 있는데 얘는 신차 가격이 오천육백입니다. 뭐야? 말이 돼? 캘리그래피가 제일 높은 등급인데? 아니에요. 캘리그래피 가장 높은 등급 맞는데요, 브이아이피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요렇게 뒷좌석이 변해버려요. 뒤에 티비가 들어가고, 어, 비어있던 자리에 뭔가가 들어가네요. 냉온 컵홀더 요런 것들이 전부 다 포함이 됩니다. 공기청정 버튼이며 헤드레스트 바뀌는 거 보이세요? 헤드레스트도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고, 원래 여기에는 이제 컵홀더가 있었어요. 브이아이피 등급은 무선 충전기가 들어갑니다. 의전용 차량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요게 좋은 게 애기 나이 한 세 살 지나면은 사람들 카니발 타다가 세 살 지나면 다 팰리세이드 넘어오더라고.
네. 아, 그쵸. 네. 맞아요. 애기가 카시트가 필요 없는 나이가 되면요, 카니발 뒤에 이렇게 독립적으로 원하는 거 다 맞춰주는 옵션 없습니다.
그치? 뽀로로 틀어주고.
하이리무진은 여러분 논외예요. 칠, 팔천짜리는 아님, 얘기, 얘랑 비교할 수는 없어요. 근데 하이리무진을 가도 이렇게 독립적으로 뒤에서 티비 하나, 냉온 컵홀더 하나, 무선 충전기 하나, 의전용 거의 시트 이런 거 주는 게 없죠. 그래서 브이아이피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 신차 가격이 이 차량 썬루프까지 포함해서 오천육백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 차량 오늘 금액 이천구백만 원에 가져왔어요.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아, 앞서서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이거 단차 아닙니다. 제가 열어놓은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차량 오늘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가 될 겁니다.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수출 시장에서 모두 가져가는 차라서 사실 이 차량 삼천오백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할 계획이었어요. 일반인분들은 제가 요거를 삼천오백에 팔려고 했었다고 하면은 말이 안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요, 수출은 현재 얘기가 다릅니다. 수출로 애초에 보고 가져왔었던 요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차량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이천구백만 원에 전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유를 보여드릴까요? 정말 저도 너무나 억울한 상황인데 여러분들은 꼭 잡으셔야 되는 차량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이 차량이 인사이드 패널 판금을 저희가 맨날 추천드리죠, 여러분들한테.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뭐 때문에 지금 인사이드 패널에 판금이 찍혔냐면 영상에서는 안 보일 것 같은데 여기 끝에 요거 보여요? 영상에 여기 담기려나? 여기?
여기 요거 콕 하나 용접 하나 톡 들어가 있죠. 요거 때문에 인사이드 패널 판금이 되어버렸어요.
그럼 그것 때문에 수출도 안 나가는 거예요?
그것, 요거 때문에 수출해서 가져가기가 조금 어렵게 됐죠. 근데 <laughs> 여러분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근데 저희가 인사이드 패널 판금이나 뭐 리어 패널 교환 판금 이런 것들 많이 추천을 드리잖아요. 이렇게 억울한 차들이 있어요.
자르고 붙인 게 아니라 그냥 용접 콕 한 번 찍었다고.
음, 맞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제가 어, 뭐 반박은 하지 않겠습니다. 욕을 다셔도. 근데 저희는 이런 거 사실 무사고라고 생각해요. 이 커다란 차량에 정말 요만한 거 하나 때문에 보, 보여드렸으니까 어, 제가 직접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국에다 다 비교해보세요. 전국에 캘리그래피가 가장 높은 등급인데요. 캘리그래피에서 이 브이아이피 옵션이 추가가 되면 신차 가격이 오천육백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저도 너무나 억울한데 일단 손해보고라도 팔아야죠. 어떡합니까? 네, 탈가도 진지하게 생각을 했어요. 제가 최근에 팰리세이드 제 거는 프레스티지였으니까 신차 가격 한 사천만 원 중반 정도 잡혔던 차량을 팔았는데 지금 내가 올라간 거 보니까 삼천백만 원인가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응. 얘는 제가 타던 것보다 키로수가 조금 더 많은데 디젤차는 이렇게 키로수가 많으면은 관리 잘 된 차들 너무나 많은데 이 차량이 딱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요거는 제가 진짜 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가지고 있다가 안 팔리면 탈 겁니다. 자, 이 차량 <laughs> 정리할게요. 성능 기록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외판부 단순 교환과 인사이드 패널에 제가 보여드린 방금 그 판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캘리그래피 포함 사륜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비교해보시면 현재 제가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당연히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현재 키로수 약 십오만 킬로가량을 주행했습니다. 야, 키로수 십오만이면 그 금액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닙니다. 직접 비교해보시면 이 차량이 얼마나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지 보이실 겁니다. 구독자분들한테 너무 저렴하게 좋은 차 소개하고 있다는 건 알아서 <laughs> 기분이 좋은 면도 있고요. 말도 안 되는 손해를 보고 있어서 <laughs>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게 좀 공존해.
근데 손해 보는데도 좋아요?
어차피 팔릴 거라는 생각은 하는데요. 이런 가격에 팔아버리니까 어차피 팔릴 거라는 생각은 하는데 착잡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딜러를 하다 보면 이런 일들이 종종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솔직히 기회잖아요. 가져가세요. 자, 앞쪽부터 보게 되면요. 전방에 이렇게 around view 카메라, 아래쪽에는 반자율주행 레이더판, 그리고 당연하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니 뭐 전자계기판, 연식도 이십일 년형이기 때문에 전자계기판까지 다 들어가 있는 디젤 사륜의 팰리세이드입니다. 자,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많이 안 남아있어요. 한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라 교체 시기는 도래했는데 이 차량 제가 아까 전에 관리 상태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타이어가 십오만이면은 두 번 정도는 교체를 했을 만한데 전체 타이어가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네, 그래서 전차주분이 차 관리는 정말 잘 해놨고 누유 하나도 없더라고요. 자, 휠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트 깔끔한데 요 사이드 미러에 살짝의 스크래치 정도 있습니다. 조수석 쪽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커다랗게 보여드릴 건 없고 여기 보니까 요런 살짝의 실 스크래치 있네요. 요런 것들 빛을 비춰야만 보여요. 참고해 주시고 뒷타이어 tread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깔끔하고요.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게 되면 당연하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고요.
당연하게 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삼 인이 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칠 인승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제가 팰리세이드를 타면서 가장 좋았던 기능이죠. 전동으로 삼 열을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올라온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제가 상일이 형 때문에 한 건데 저도 이걸 타면서 한 육 개월을 몰랐거든요. 한 번씩만 더 누르면요 조금 더 내려와요. 제가 이걸 한 육 개월 동안 모르고 탔어요, 이 기능을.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팰리세이드 사시면은 요걸 안 사시더라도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길 <laughs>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또 자동으로 접을 수가 있어요. 자, 운전석 쪽 측면부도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쪽 요쪽엔 거의 생활 스크래치 수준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쪽 보게 되면은 요쪽에 코큰 적 있습니다, 스크래치. 근데 요건 범퍼 부분이라서 나가실 때 제가 부편 처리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운전석 쪽 보게 되면 시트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 검정색이라고 생각하실 분들 계실까봐 카키색입니다. 카키색. 시트가 카키색이에요. 요게 처음에는 없었어요. 점점 이제 연식이 변화가 되면서 카키색 모델이 나왔죠. 제가 제일 가지고 싶었던 시트입니다. 좀 밝은 곳에 가면은 적절히 은은하게 초록색 빛깔 살짝 나오면서 관리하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화이트 시트가, 전 십구 년식을 탔었는데 없었기 때문에 카키 색깔 시트가 되게 가지고 싶었는데 카키 색깔 시트도 들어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냉온 컵홀더, 뒤에서 공기청정 버튼, 이 열의 티비, 무선 충전 패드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사운드는 크렐 사운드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윈도우 커튼까지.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안 팔리면 타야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로 하고 있어요. 제가 팰리세이드가 만족감이 너무 높았는데 수출 때문에 가격이 좋아서 팔았었거든요. 얘는 어차피 못 나가는 김에 내가 탈까라는 생각. 참, 운전석 쪽 보게 되면 운전석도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일 열에 탑승해서 나머지 어떤 옵션들이 있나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일 열 전에 이 열을 한번 먼저 타봤습니다. 일단은 썬루프가 듀얼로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브이아이피 등급 차량을 볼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지금 뭐 엔카나 이런 데 들어가서 찾아보셔도 이 디젤 사륜 모델이 현재 한 다섯 대인가 밖에 안 나옵니다. 계속 계약이 체결되고 계속 나가버리는데 거의 다 수출이 가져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가져가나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단 제가 이 열에 애를 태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유튜브도 볼 수 있어요. 유튜브 버튼이 다 포함이 되어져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 내가 핸드폰이 있다, 핸드폰이 있으면 여기다 놓으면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애가 따뜻한 걸 먹고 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따뜻하게 보관할 수 있는, 그리고 차갑게 보관할 수 있는 냉온 컵홀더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뭐 애기 짐을 좀 놔야겠다, 여기 수납함이 별도로 들어갑니다. 유에스비 고속 충전 단자까지 있는 수납함이 별도로 들어가 버리죠. 그리고 뒤에서 이런 공기청정 버튼 같은 것들도, 공기가 안 좋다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면 공기청정 이제 모드까지도 돌아가는 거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열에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어요. 거기다가 거기다가 이 시트 한번 보세요. 이게 원래 팰리세이드는 요런 의자 시트가 아니죠. 요거를 한번 누워볼까요? 요만큼 뒤에다가요 여러분, 아이를 태우셔도 좋고 부모님을 태우셔도 좋고, 제가 몇 번 말했지만 팰리세이드를 타면 대리운전을 불렀을 때 이 열에 타게 돼요. 이런 차 없습니다. 신차 가격 얼마? 오천육백만 원입니다.
근데 팀장님, 그러면은 요 모니터 리모컨 같은 건 어디 있어요?
네. 아, 터치가 돼요.
터치가 돼요?
아, 터치가 돼요. 터치가 이렇게. 아, 옛날 거는 터치가 안 됐었잖아요. 근데 애들이 사용하기에도 진짜 좋죠. 애가 일곱 살, 여덟 살이다 이러면은 차에 타면 진짜 한마디도 안 하는 거야. 애들이, <laughs> 애들이 한 네 살, 다섯 살 요런 거는 요 정도 나이대는 뭐 틀어주면 되겠지만 일곱, 여덟 살 정도 돼가지고 요런 걸 만질 수 있는 나이대가 되면 차에 타면 그냥 대화가 없어지는 겁니다. <laughs> 애들이 가만히 있는 거야. 어쨌든 어떤 용도로 사용하셔도 이 브이아이피 옵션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어, 요 차량 진짜 빨리 선택하세요. <laughs> 일 열 한번 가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에 딱 탑승을 했습니다. 현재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면요, 십오만 이천백칠십육 킬로미터가량 주행한 차량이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계기판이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팰리세이드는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완전 일 세대 모델에는 전자계기판이 없습니다. 이런 카키 색깔 시트도 없어요. 네, 이게 이십일 년형부터 나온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자계기판은 처음 출시했을 때는 애초에 없었습니다. 근데 욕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전자계기판이 포함이 됐고요. 테크 옵션이죠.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포함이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가 함께 포함이 된다는 점. 위쪽에는 브이아이피까지 올라가도 선루프는 이렇게 추가 옵션이에요. 그래서 선루프는 따로 선택해야 됩니다. 이 차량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선루프는 앞쪽만 열려요. 뒤에는 그냥 유리만 열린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블루링크 기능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차량 원격 시동 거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요렇게 저 이제 삼 열을 볼 수 있는 요런 유리까지도 따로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자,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보시면은 이 차량은 진짜 좋은 게 요런 거 안 뜯어놨죠. 여기 보면은 필름도 안 뜯었어요. 여기 필름도 안 뜯었고 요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도 필름을 안 뜯었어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끝장납니다. 정말 잘 관리해 놓은 차량이고요. 이게 진짜 여러분들이 사실 거를 아는데 <laughs> 기분이 좋지는 않아요. 자, 시원한 바람 나오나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올라오네요. 냉매가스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좀 있으면은 추워지니까 이런 거 테스트 안 하시는 분들 많은데 테스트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륜 브이아이피가 아니라 사륜 브이아이피예요. 그래서 snow, mud, sand 모드 다 포함이 되고요. 통풍 시트 일 열, 이 열에 다 들어갑니다. Around view 요렇게 깔끔하게 표기가 되고요. 이 글자 같은 것들 있죠. 요거 필름 떼시면 됩니다. 필름 떼시면 그냥 완전 새 거예요. Around view. 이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일 열에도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요렇게 추가적인 넓은 수납 공간까지 사세요 여러분. 정말 추천드립니다. 콕 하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가격에 마침 또 제가 판매를 하니까 유튜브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환경이 됐어요. 요렇게 여러 가지 조건이 맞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팀장님, 참 이 팰리세이드 브이아이피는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탄대요.
네. 아, 그쵸.
네.
맞아요. 이재용 회장님이 팰리세이드 타고 다니잖아요. 그게 브이아이피 등급을 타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 진짜로 내가 이거를 이렇게 팔 차가 아니었는데. <laughs> 네, 유튜브에다가 팔 목적이 전혀 없었던 차예요. 근데 이렇게 상황이 되어버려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네, 앞자리가 이에 판매가 되는 캘리그래피까지 다 비교해보세요. 캘리그래피에 브이아이피 추가 안 된 그런 차들도 전부 다 삼천만 원 초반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삼천삼백, 사백 정도에.
디젤 기준.
디젤 사륜 기준. 저거 제가 보여드린 이유로, 제가 말씀드린 사정으로 이천구백만 원 유튜브 최저가입니다. 전국 최저가예요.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여러분 정말 자신있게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하단부 보시면 상세 내용 모두 다 정리해 놨으니까요. 아래쪽에 세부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